오랜만에 엄청 아침 일찍 빵집 가고 있어요. 아, 맛있겠다. 아, 오자마자. 아, 학교 도착. 연습하러 왔어요. 피자 미쳤어.
상황이 지금 상황이 너무 웃겨서 와인 선물 받았는데 학교에서 까고 있어.
왜? 그냥 마셔본 거지, 궁금하니까.
어때, 어때? 맛있어?
맛있는 것 같아.
<laughs>
알코올 향 안 나서 좋지 않아?
아, 그냥
야, 빨리 정리해라. 홀 정리 중. 귀여워. 야, 너네 잘 나온다.
나도 나와.
어, 너네 내 브이로그에 나와라. <laughs> 출연.
어, 열었어. 잠궈줘. 이거 내가 낄게.
뭘 담궈줘?
설명 좀 해주세요. 브이로그에.
아, 저희 1일 홀 알바 중이에요.
뭐 하는 겁니까? 홀 알바 열정페이.
돈은 받나요?
페이는 없음.
아, 돈 안 받나요?
<laughs>
우리의 뿌듯함.
아,
뿌듯은 한 거지? 이거 아까 배웠잖아.
그거 배웠죠?
어, 뭐 누르라고 했어?
따.
맞아? 성실하게 하는데
그럼.
이 영상 레만한테 보내줘야겠다.
어, 이거 왜 안 잠기냐, 근데?
왜 안 잠기지?
예쁘다. 배스킨라빈스 슈팅스타 같다. 너무 예뻐. 맛도 있었으면 좋겠다.
우와. 크다. Hallo. Hallo. Hallo, 만져봐. 어.
진짜 크다. 허니토마토래요. 조금만 사봐야지.
딸기 타르트 2개.
응. 진짜 물건 많다, 지금. 일찍 오니까. 여기도 그 프린세스 치즈케이크 초코같이 맛있는 거 있나?
그게 더 맛있을란가? 뭐가 들었냐면요.
<laughs> 영수증.
4만원어치 케이크를 샀어요. <laughs>
고기 쇼핑. 이 케이크 사러 왔는데 전화했을 때는 없다고 하더니 많네요. 다 사가야겠다. 짱인데. 다 안 뜯어?
네, 다 뜯으면 안 되죠.
아, 그래? 몇 개 든 거야?
모르겠어. 1kg짜리인데.
버팔로. 야밤에 이렇게 많이 먹는단 말이야? 후식.
근데 내가 이제
맛있겠다.
맛있겠다.
응. 빨리 먹자. 이 미러링 현상? 이게 너무 심해. 와, 사람 엄청 많은데?
오늘 저녁. 우리 돼지 같아. 1일 1 케이크 중.